파이썬 코딩 0교시 바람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문자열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문자열이 앞에서도 몇 번 언급을 했었죠. 변수는 그 안에 들어있는 값을 변경시킬 수 있었습니다. 공간의 이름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문자열 같은 경우는 한번 들어간 것이 더 이상 변경되거나 수정될 수 없다 그랬죠. 삭제도 안 되고요. 즉 전체를 통째로 버리는 거는 상관없는데 그게 아니라 부분을 버리거나 부분을 수정하거나 부분을 지우는 이런 일들이 이제 안 되는 게 이제 문자열입니다. 그 내용들을 오늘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열은 변경 불가하다, 수정할 수 없다. 그래서 id 함수라는 걸 우리가 사용을 해서 문자열을 담고 있는 변수의 그 메모리상의 위치, 이제 주소죠. 이 주소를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문자열이 변경 불가능한 것들을 좀 보면서 그런 문자열들을 처리할 때 어떤 식으로 처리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자열에 대해서 이제 변경 불가능하다, immutable 하다라는 말의 뜻은 말 그대로 바꿀 수 없다는 뜻이고요. 파이썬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문자열은 기본적으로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변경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프로그램을 집어넣어 보면 어떻게 될까요? fruit이라는 변수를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 변수를 하나를 만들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 변수에다가 문자열 apple 이렇게 집어넣어 보고요. 얘를 우리가 읽을 수는 있죠. 자, 문자열이 읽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까 인덱스 0번에 대한 거를 찾아보면 대문자 A가 나오고 그러면 인덱스 마이너스 1번을 찾아보면 맨 뒤에 있는 거 2가 나오겠죠. 이러면은 이렇게 해서 읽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은 정말 그런지 인덱스 0번에다가 대문자 A가 들어가 있는 곳이죠. 여기에다가 소문자 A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에러 메시지가 빨간 게 딱 뜨죠. type error 떠가지고 이제 string object는 does not support, 지원하지 않는다 이거죠. item assignment. 자, 그래서 앞에 우리가 만든 fruit이라는 이제 문자열을 담고 있는 object예요. 객체예요. 엄밀하게는 이제 fruit이라는 저 변수는 요 변수는 문자열 apple이라는 다섯 글자로 되어 있는, 다섯 개의 문자로 되어 있는 문자열 전체를 저 위치에 저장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러면 요 뒤에서 id 함수를 갖다가 이야기를 하면서 한 번 더 언급을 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APPLE라는 이 5개의 글자로 만들어져 있는 문자열이 여기 어딘가에 저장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어딘가에 저장이 돼 있다는 얘기는 이제 어디 볼까요? 한번. 자, <clears throat> 저게 어딘가에 저장이 되어 있다는 얘기는 자, 이렇게 여기 이제 PC가 있으면은 컴퓨터 안에 이제 메모리가 있겠죠. 보통 우리가 이제 램이라고 하는 요 메모리가 있을 겁니다. 요 메모리가 있는데 이 메모리 어딘가에 이렇게 그 장소를 만들어 가지고 요 장소 안에다가 우리가 여기서 만든 APPL이라는 저 문자열, 즉 APPLE라는 이 문자열이 여기에 지금 저장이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지금 두 글자, 세 글자, 네 글자, 다섯 글자, 다섯 글자니까 이렇게 다섯 개로 지금 해놓겠습니다. 이 뒤에 뭐 딴 거는 빼고요. 그냥 다섯 개에 대해서만 이렇게 좀 해볼게요. 램 안에 내 컴퓨터가 가지고 있는 4기가 혹은 8기가가 되는 그 램 안에 어딘가에 요 다섯 개의 문자만큼의 메모리를 확보를 해가지고 거기에 애플이라는 이 다섯 개의 글자를 집어넣어놔요. 그러면은 얘가 있는 위치, 이 시작하는 이 위치가 사실은 여기가 0부터 여기 끝번호가 있을 텐데 이 어마어마하게 넓은 램 안에 이제 램이 우리가 지금 4기가라 그러면은 우리가 잘 감이 안 오지만 이 4기가라는 얘기는 0부터 시작해서 맨 끝이 4기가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기가는 뭐죠? 우선 메가까지는 알죠. 키로는 1000이고요. 키로는 1000이고요. 메가는 여기다가 공이 3개가 더 붙은, 공이 3개가 더 붙으면 100만이죠. 400만. 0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4메가면은 400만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기가면은 0이 3개가 더 붙습니다. 0이 3개가 더 붙으면은 이건 얼마죠? 100만, 1000만, 1억, 10억, 40억. 자, 0부터 시작해서 40억 개의 각각의 이런 작은 박스가 하나씩 있는 거예요. 40억 개의 박스가 있는데 이 40억 개의 박스 중에 어딘가 5개의 박스 안에 APPLE가 들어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박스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면은 이거는 평생 걸려서 찾아도 쉽지 않을 거예요. 찾기가. 40억 개를 하나씩 하나씩 다 뒤져봐야 될 테니까. 그래서 이 애플이라는 걸 찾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면은 여기 fruit이라는 fruit라는 변수를 하나를 만들었죠. 이 변수에다가 뭘 집어넣어 주냐 그러면은 이 변수에다가 애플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여기 애플이 여기에 저장이 돼 있어요. 애플이 저장된 애플 문자열이 저장된 메모리상의 주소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fruit 변수가 갖고 있는 거는 뭐냐 그러면 애플이라는 문자열 자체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변수 하나예요. 변수 하나고 메모리상의 주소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fruit equal apple 이렇게 처음에 이제 만들면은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천천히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이 명령을 주는 순간 첫 번째 오른쪽에 있는 애플이라는 저 문자열을 메모리상의 어딘가에다가 저장을 해요. 저렇게 해서 문자열을 하나를 저장을 하고 얘가 저장된 주소가 있겠죠. 이 첫 번째 얘가 저장된 주소가 있을 거고 저장된 주소를 가지고 와서 이 주소를 fruit이라는 변수에다가 집어 넣어 버리는 거예요. 이제부터 fruit이라는 변수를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건 뭐냐 그러면 이 애플이라는 문자열이 저장된 곳을 찾아가는 것까지 얘가 할 수 있는 거죠. 얘가 할 수 있는 거는. 자, 그게 지금 요 뒤에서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할 부분인데요. 자, hello라는 문자열을 greet1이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world라는 문자열을 greet2에다 저장을 했어요. 두 개를 덧셈으로 묶었더니 greet1에다가 다시 저장을 했어요. 자, 그리고 greet1을 출력을 해보면은 두 개가 연결된 결과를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제 문자열이 변경 불가능하다 그랬잖아요. greet1이라는 게 hello라는 이 문자열을 담고 있어요. 그리고 greet2가 world라는 문자열을 담고 있어요. 그런데 greet1과 greet2를 더해서 greet1에다가 다시 넣었어요. 즉 hello라는 문자열을 가리키고 있는 greet1에다가 이 새로운 걸 집어넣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변경 불가능하다 그랬는데 hello라는 문자열이 변경 불가능하다 그랬는데 hello라는 문자열이 hello world로 바뀌어 버린 거죠. 바뀌어 버린 거죠. 왜 이렇게 됐을까? 보면은요. greet1에다가 hello 이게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 거고 greet2에다가 world 이게 들어간 거죠. 이게 이렇게 들어갔고 greet1 더하기 greet2는 그래요. hello world가 나오는 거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해를 하겠어요. 그렇죠? greet1은 이제 hello고 greet2는 world니까 두 개를 더해주면 이렇게 hello world라는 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만들어진 걸 greet1 더하기 2 만들어진 걸 다시 greet1에다가 저장을 하면 이게 저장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저장이 됐어요. 그리고 greet1을 다시 확인해 보면 hello world로 이렇게 바뀌어 있죠. 처음에는 hello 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hello world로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id라는 함수를 우리가 지금 볼 건데요. 이 id는 이제 메모리 주소를 보여주는 함수입니다. 이 id라는 함수 안에 인자로 어떤 변수를 넣어주면은 그 변수가 램상에, 메모리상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 주소를 보여주는 함수예요. 그래서 얘를 사용해서 우리가 다시 앞에서 우리가 봤던 greet1이라는 것의 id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그래요. 자, 요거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위에서부터. 자, 해보죠. <clears throat> 우선 greet1에다가 다시 넣어보죠. hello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hello를 이렇게 넣고요. 얘의 id 값을 확인해 볼게요. greet1에 대한 id 값을 이렇게 출력해 보면 여기 이런 값이 쭉 나왔네요. 자, 잘 보면은 뭐 2656 너무 많으니까 다 보지 못하겠고요. 뒤에 있는 것만 보면 5344, 5344 나왔죠. 5344 좀 기억해 두시고요. 얘랑은 틀려요. 할 때마다 여러분들 컴퓨터는 또 다른 게 나올 거예요. 내 메모리상에, 내 컴퓨터에 있는 메모리상에 어딘가에 위치해서 그곳의 주소를 알려주는 거니까 얘는 매번 할 때마다 값이 다 다르게 나올 겁니다. 자, 다시 greet1에다가 이번에는 hello world를 넣어볼게요. hello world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다른 문자죠. 위에 있는 거랑 이제 다른 문자열을 만들어서 넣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greet1에 대한 자, 여기 id 값을 또 확인해 볼게요. id greet1. 자, 얘를 쳐봤더니 greet1이 hello였을 때는 5344였는데 greet1이 hello world로 이 안에 있는 내용을 바꿨어요. 이게 잘 바뀌었고, 그리고 id를 봤더니 0768로 바뀌었네요. 0768로. 자, id 값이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 그러면 greet1 hello라고만 돼 있었던 이 문자열하고 여기 hello world라고 돼 있는 문자열하고 id 값이 서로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다른 곳에 얘네들은 서로 저장이 되어 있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여기서 한번 설명을 해보면은요. 자, greet1이라는 변수에는 뭐가 담겼냐 그러면 여기에는 이제 어떤 값이 뭐 뒤에 건 빼고 그냥 뒤에 것만, 앞에 건 빼고 5344만 써놓을게요. 5344라는 값이 여기 달려 있는데 얘는 뭘 가리키는 거냐 그러면 hello, hello를 가리키는 거예요. 즉, 이 hello라는 이 문자열이 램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 램 중에서 어떤 부분에 얘가 이 문자열이 있고 이곳의 주소가 5344인 거예요. 이 5344가 greet1에 들어갔어요. 자, 그런데 다시 그 아래쪽에서 한 번 더 hello world라는 이 문자열을 쳤죠. hello world라는 요 문자열을 만들었어요. 만들면서 그 주소를 greet1에다가 다시 넣었어요. 이렇게 두 번째 문자열을 만들면 이 문자열도 역시 어떤 주소를 가질 거예요. 이렇게 이런 어떤 주소를 갖겠죠. 이 주소가 0768이에요. 0768. 0768이란 주소를 갖는데 얘를 우리가 어딘가에다가 저장을 해줄 거예요. 어디 저장을 해줄 거냐 그러면 다시 다른 곳에도 되지만 greet1에다가 또 저장을 해줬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 거냐 그러면 천천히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메모리에는 hello도 있고 hello world도 있고 둘 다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램 위에 5344번지에는 hello가 만들어져 있고 0768번지에는 hello world가 만들어져 있어요. 두 개가 같은 자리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다른 자리에 만들어진 각각 떨어져 있는, 분리되어 있는 각각 따로 있는 녀석들이라는 얘기예요. 얘랑 얘는 첫 번째가 수정돼서 두 번째가 만들어진 게 아니라 첫 번째 애와 두 번째 애는 hello가 똑같이 들어있지만 전혀 다른 곳에 있는 애란 얘기예요. 얘는 서울에 있는 홍길동이고 얘는 미국 뉴욕에 있는 홍길동인 거예요. 그래서 전혀 다른 곳에 있는, 이름만 같지 실제로는 전혀 다른 동명이인인 거죠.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애가 가지고 있는 주소는 여기고 두 번째가 가지고 있는 주소는 여기인데 이 주소를 각각 다른 주소를 처음에는 grid 1에다가 첫 번째의 주소를 담았다가 다음에는 grid 1에다가 두 번째의 주소를 담은 거죠. 그렇다고 첫 번째가 없어지거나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얘는 그냥 거기 있는 거예요. 거기 있는데 이제 아무도 안 쓰죠, 이 hello라는 거를. 자, 여기 봤더니 grid 1에다가 hello를 집어넣었었는데 grid 1에다가 hello world 얘를 가리키게 만들어 버리는 순간 더 이상 이 hello라고 돼 있는 이 문자열 객체에 대해서는 아무도 접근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도 접근하지 않으면 파이썬에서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자동적으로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얘를 그냥 지워버려요. 그냥 지워버려요. 이게 이제 메모리를 관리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파이썬이 메모리를 관리하는 방식. 아무도 쓰지 않는 것은 더 이상 남겨둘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지운다 이거예요. C나 이런 데서는 얘를 지우지 않고 계속 놔뒀었어요. 계속 놔두고 꼭 지워야 되는 명령을 넣었을 때만 지웠는데 파이썬 같은 경우는 이제 알아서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저 객체들은 그냥 놔둬봐야 메모리 공간만 차지하고 이제 효율만 떨어뜨리게 하는 거니까 쟤네들은 그냥 지워버려요. 그래서 남은 거는 hello world라는 이 두 번째 만들어진 이 객체만 남고 얘를 지금 grid 1이 가리키게 되는 거죠. 그 내용을 우리가 이렇게 이제 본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 내용들을 쭉 살펴봤고요. 그래서 grid 1에다가 hello를 넣고 grid 2에다가 grid 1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 이제 두 번째 문제인데 한번 볼까요? 얘도 자, grid 1에다가 hello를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리고 grid 2에다가 grid 1을 넣었어요. 자, 요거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hello는 문자열이죠. 여기 램상에 있는 어떤 공간의 주소를 가지고 있어요. 그 주소가 grid 1에 들어갔고 grid 1에 있는 주소가 다시 grid 2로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greet2는 출력해 보면 역시 똑같이 hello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greet2에 대한 id 값을 출력을 해보면 greet2에 대한 id 값은 이렇게 7248이 나오고 역시 마찬가지로 greet1에 대한 id 값을 출력을 해봐도 똑같은 값이 나오죠. 똑같은 값이. 똑같은 값이 나오죠. 똑같은 값이. 2656 뒤에 7248, 가운데도 다 똑같아요. 가운데도 다 똑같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얘네들은 여기 greet1에다가 우리가 hello를 만드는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자, greet1에다가 hello를 만들어 놓는데 hello는 주소가 보니까 뭐 7248번지를 가지고 있어요. 얘가 hello라는 문자열은 7248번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 7248이라는 그 번지를 여기 greet1에다가 넣은 거예요. 그 다음에 greet2라는 변수를 만들었는데 여기 안에다가 우리가 뭘 넣냐 그러면 greet1을 넣었어요. greet1이 가리키는 거. 즉 7248을 똑같이 여기다가 넣은 거예요. 이번엔 greet1이라는 거를 사용을 하면서 7248 이렇게 집어넣어서 greet1이 가리키는 것과 greet2가 가리키는 주소가 동일한 거죠. 지금 주소가 동일하니까 얘도 얘도 이렇게 hello를 가리키게 이렇게 되는 거죠. greet1도 hello를 가리키고 greet2도 hello를 가리키고 이렇게 둘 다 같은 hello라는 문자열을 가리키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greet1, greet2가 이제 똑같은 걸 가리켰는데 greet1에다가 새로운 거를 넣어 볼게요. Hi. 자, 이제 greet1은 어떻게 됐을까요? id greet1을 다시 한번 쳐보면은 id 자, 쳐보면은 여기 7248이었던 게 hi라는 새로운 문자열을 가리키도록 바뀌었겠죠, 주소가. 그래서 8486으로 얘가 변경이 됩니다. 8486으로 바뀌었죠. 7248이었던 게 8486으로 변경이 됐어요. 자, 이렇게 문자열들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를 id 변수 주소를 반환해주는 함수를 사용해서 같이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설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요. 문자열은 기본적으로 변경 불가합니다. 수정할 수 없어요. 그리고 id 함수는 변수의 고유 식별자를 반환해 줍니다. 변수의 메모리상 위치를 확인해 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문자열은 부분적으로 변경 불가능하고 부분적으로 수정할 수는 없는데 전체를 통째로 지우거나 통째로 변수가 다른 문자열을 가리키게 만드는 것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문자열은 변경, 수정은 할 수 없지만 다른 문자열을 가리키도록 변수값을 조정할 수는 있어요. 자, 이게 우리가 문자열을 다루는 방법입니다. 문자열을 변경하려고 그러지 말고 hello world에서 hello python 이렇게 world를 파이썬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hello world는 별도로 있고 그리고 옆에다가 hello world에서 hello만 복사에다가 가지고 온 다음에 그 뒤에다가 파이썬을 붙여서 새로운 문자열을 만들고 새로운 문자열을 원래 변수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원래 변수에다가 새로운 문자열의 주소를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원래 변수가 새로 바뀐 그 문자열을 가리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문자열을 우리가 처리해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